수인아, 아빠랑 책 좀 읽을까요? 따라라라라라라라. 작은 동물원부터 읽어볼까요?
삐약
삐야 병아리 음메 송아지 바다 사냥꾼 뒤뚱뒤뚱 물오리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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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르르르르 물불 소라 소라 소라.
따당
김수인 재밌어? 우리 수인이 그 다음 노래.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으이구, 우리 수인이 우리 수인이 우리 수인이를 위한 노래인가봐. 수인아, 응? 아빠 이걸로 해줄게. 한 번 더 불러볼까 우리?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이고 우리 수인이 이쁜 수인이 입으로 하려고 또 한 번만 더 불러보자 우리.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아! <laughs> 우리 수인이를 위한 노래예요. 자, 다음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님, 하마와 기린이란 노래입니다. Let's go!
뚱뚱한 하마가
뛰어온다 날씬한 기린이 온다.
깊은 숲속에서 부딪혔다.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둘이 화가 나서 푸푸푸. 이 노래는 아빠도 잘 모르겠어 수인아.
뚱뚱한 하마가 뛰어온다. 날씬한 기린이 뛰어온다. 깊은 숲속에서 부딪혔다.
뭔 노래야? 뭔 노래야 김수인?
미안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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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우리는 사이좋게
무슨 노래인지 한번 더 들어볼까요?
뚱뚱한 하마가
뛰어온다. 날씬한 기린이 뛰어온다. 깊은 숲에서 부딪혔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둘이 왕 꾸꾸꾸 뚱뚱. 신나세요?
뚱뚱한 하마가 뛰어온다.
<laughs>
날씬한 기린이
신나세요?
깊은 숲속에서 부딪혔다.
<laughs> 공주님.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둘이는
사이좋게 하하하 하하하 김수인아 우호호호호. 자, 다음 책 나처럼 해봐요. 처럼 해봐요 요렇게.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아이 참 재밌다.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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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아이 참 재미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또또또또 따따따따따. 김수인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요. 멋쟁이 토마토 불러보겠습니다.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꺽. 나는야
케찹 될 거야?
나는야
춤을 출 거야. 헤이.
뽐내는 토마토
토마토. 한 번 더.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김수인 김수인 김수인.
꿀꺽. 될 거야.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토마토.
왜 우세요, 공주님? 공주님 왜 우세요?
김수인 씨 놀아달라고 하셨잖아요, 아빠한테. 응? 응? 아빠가 책 읽어주고 노래 불러주고 했는데 왜 우세요? 응? 뭐가 불만이세요? 응? 우째 그러세요? 우째 그러세요? 응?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춤추고
노래하는 예쁜 내 얼굴. 김수인.
텔레비전에
수인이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까꿍. <laughs>
텔레비전에
김수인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텔레비전에
김수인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춤추고 노래하는 예쁜 내 얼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공주님, 왜 울세요? 이? 아빠랑 노래 부르는데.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푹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laughs> 띠릭! 다음 노래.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김수인 멈춰야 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멈춰, 김수인.
움직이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김수희 움직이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노래 그만 듣자. 이, 알았어요. 노래 그만 들어요. 이, 알았어요. 노래 그만 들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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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노래 그만 들어요. 노래 그만 들어요. 우리 공주님. 이제 뭐 할 거예요? 노래 안 듣고 뭐 할 거예요, 공주? 너 졸려? 왜 그래? 우, 우짜, 몸 왜 이렇게 뻗쳤어? 응? 졸려서 그래, 김수희? 귀찮게 하지 마. 너 아까 아빠 놀아달라고 막 그러더니 놀아주니까 그러네, 김수희.